제리 샌즈 투스탄볼 이렇게 시리즈가 끝납니다. 뚝심의 묘수 미라클 두산이 이천십구 년 가을 자신들이 써내려간 기적 같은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십구 높게 떠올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우승을 준비합니다. 우익수 박한이 잡아냅니다. 이천 년대 최강팀을 속인
방송 내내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결국은 우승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있었거든요.
준비.
자, 박병호의 타구 뒤로 뒤로 넘어갔네요. 박병호의
한 방에 끝났어요. 결국은 이제 빠른 볼이 주무기인 고우석인데 그런 그 빠른 볼을 결국은.
경험이 이 적은 선수들이 좀 성장을 해준다면 좋을 것 같은 상황이고요. 아, 첫 우승을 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네, 이게 구십구 년도 이제 한화가 창단 첫 우승을 하는 장면인데
그렇죠. 일단 원아웃이 되었습니다.
쳤습니다. 박정태 잡아서 베이스에 경기 끝났습니다.
이때 당시가 구십이 년도 한국 시리즈 우승할 때 이 오 차전 장면인데 이때 환희를 다시 한번 좀 느끼고 싶은 두산 팬들이 아닐까 싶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한국 시리즈는 롯데 자이언츠로 끝났습니다.
그렇죠. 롯데가 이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올라가서.
팔십사 년서부터.